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로또 1등을 언제나 기원하고 있는 백대표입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셨죠? 명절 연휴 후유증 없이 일상으로 잘 돌아가셨기를 기원합니다. 연휴가 끝난 다음에 노량진 수산시장의 시세는 어떨까요? 그럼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나도 백대표야. 리뷰하는 백대표야. 꿀팁만 공유해주는 나도 백대표 구독. 나도 백대표야.
일단 갑각류 경매장 쪽으로 왔습니다. 근데 웬일? 오늘 물량이 손에 꼽힐 정도로 없습니다. 그래도 같이 한번 보시죠.
130번 2개 3 하나 4만원.
노르웨이산 선어 레드 킹크랩입니다. 낙찰고가 4만원부터 낙찰저가 15,000원까지 있었습니다. 선어 킹크랩이 이게 다였습니다. 러시아산 선어 대게입니다. 낙찰고가 17,000원부터 낙찰저가 6,000원까지 있었습니다. 러시아산 활 대게입니다. 활인데 활성도가 없어요. 가격도 비쌉니다. 낙찰고가 4만원부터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활대게 키로에 3만원이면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르웨이산 레드 킹크랩입니다. 낙찰고가 키로 7만원부터 낙찰저가 25,000원까지였어요. 겁나 비싸요. 러시아산 레드는 더 비쌌습니다. 낙찰고가 74,000원부터 있었습니다. 떨어지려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도매인 사장님들 점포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다리를 누르니까 물총을 쏴요. 이런 건 100% 짭니다. 그래서 킹크랩은 다 눌러보세요. 일일이 하나하나 다 눌러보십시오. 꼭 그래야만 돼요. 이거 봐, 또 싸. 물총 쏘는 애들은 어떻다고요? 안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요건 36,000원.
36,000원, 25,000원.
요건 25,000원.
대체적으로 가격 비싼 게 좋지만 오늘은 제가 봤을 때는 36,000원짜리보다 25,000원짜리가 더 좋았습니다. 이곳은 57번 중도매인 사장님 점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녀석은 다리가 하나 없는 B급 레드 킹크랩입니다. 일단 얘는 재고입니다. 근데 살아있는 녀석들은 물속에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재고는 상관없어요. 다리가 하나 없다는 이유로 키로에 35,000원입니다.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죠? 이런 다리 하나 없는 B급 레드 킹크랩 괜찮아요. 저라면은 이 녀석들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곳은 57번 중도매인 사장님 점포입니다. 18,000원,
이거 좋아, 이거.
28,000원.
이거.
이거 좋잖아.
그거 어떻게 해요, 사장님?
18,000원.
오늘 대체적으로 선어 킹크랩이 가격 대비 물건들이 괜찮았습니다. 살밥도 나쁘지 않았고요. 18,000원에서 36,000원까지 보면은 괜찮은 가격입니다. 자, 오늘 갑각류는 이 정도로 할게요. 자, 활어 중도매인 사장님 점포로 넘어가겠습니다.
15,000원.
15,000원.
B급이 B급. 원래 했으면 25,000원짜리.
B급 자연산 광어입니다. 상처도 그렇게 크지 않고 가성비적으로 좋아 보이네요.
자, 이거는 찰광어 22,000원.
쫄깃쫄깃 탱글탱글의 끝판왕 찰광어는 키로에 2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강도다리 1kg 이상짜리 18,000원.
양식 강도다리입니다. 상처 하나 없는 A급이네요. 키로에 18,000원입니다. 가격이 좀 올랐네요.
자, 참숭어 6,000원.
1,000원.
개숭어 4,000원.
자연산 참숭어는 키로에 6,000원이고요. 개숭어는 4,000원입니다. 참숭어가 씨알이가 좋았어요.
일산 방어 11,000원.
싸다.
싸다, 싸.
일본산 방어입니다. 끝물이죠. 키로에 11,000원입니다. 다음 주에는 저도 마지막 방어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대돔이 15,000원.
3kg 이상급 참돔입니다. 키로에 15,000원입니다. 일본산.
흰돔이 13,000원.
13,000원. 2kg급 참돔입니다. 키로에 13,000원입니다. 가격 착해요.
대농어 지금 18,000원.
중국산 농어입니다. 키로에 18,000원입니다. 양식이야 뭐 1년 내내 맛있어요.
지그바리로 나온 도미 10,000원.
10,000원씩.
예, 상태가 괜찮아, 이건.
찍어발이용 참돔입니다. C급 참돔이라고 하죠. 상태 괜찮은데 가성비적으로 한 번씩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제주강어 19,000원. 한 2.2kg, 3kg 나올 거야.
제주산 양식 광어입니다. 키로에 19,000원이네요. 가격 좋네요. 이럴 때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완도광어 3kg 넘는 거, 이거 21,000원.
3kg급 완도산 광어입니다. 키로에 21,000원이네요. 뱅에돔입니다. 요거 키로에 38,000원입니다. 먹고 싶습니다. 네, 이시가리는 키로에 어떻게 해요?
11만 원이요.
줄가자미입니다. 이시가리라고도 하죠. 이거 키로에 11만원이네요. 가격 후덜덜해요.
아, 숭어 4,000원. 4,000원.
요 녀석들은 조금 씨알이가 작고 뒤집어져 있는 녀석들이 좀 있었어요. B급이죠. 참숭어 키로에 4,000원입니다. 오늘 활어 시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선어 도매점포로 넘어가 볼게요.
얼마예요? 쭈꾸미는 어떻게 해요? 쭈꾸미.
사장님이 좀 멀리 계셨습니다. 생물 쭈꾸미가 저만큼에 33,000원입니다. 2kg 될까요? 그리고 그 옆에 손짓하고 있는 오징어는 박스 45,000원이었습니다. 오늘 돌아보는데 오징어는 물도 안 좋고 씨알도 작았어요. 오늘 오징어는 패스하는 걸로. 옥돔이야, 옥돔. 다 틀려요, 가격이?
가격이 다 틀려.
요것만, 요 세 개, 요것만 4만 원이고 나머지 다 5만 원.
요거 3개가 4만원이고요. 나머지는 5만원이라네요. 씨알이가 작아서 싼 거예요. 네, 밀복은 어떻게 해요 이거?
키로에 12,000원.
선어 밀복입니다. 손질 잘해가지고 지리 끓이면 끝나죠. 키로에 12,000원이요. 얘는 어떻게 할까? 잘 자란 애들. 잘 자란 애들은 얼마예요?
25,000원.
25,000원. 동해 피문어입니다. 한 800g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이거 한 마리 25,000원입니다. 얘는 어떻게 해요?
11만 원이요.
일본산이죠 이거?
두 마리짜리 3만 원.
너무 비싸다. 일본산 생태가 박스에 11만원입니다. 가격 엄청 올랐네요. 어머니 청어는 얼마? 2만원. 명절이 지난 지 얼마 안 돼서 가격이 대체적으로 비싼 듯 합니다. 청어가 박스에 2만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대왕농어입니다. 그냥 농어가 크다고. 씨알이 좋은 농어가 마리에 16,000원입니다.
전복이라고도 하고 참복이라고도 하고, 근데 거의 이거 전복, 참복 거의 그 비슷한 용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얘 키로에 파시나요?
예.
키로에 얼마예요?
5,000원, 12,000원.
아, 손질해 놓은 게. 이곳은 대지수산입니다. 참복 새끼들을 물어보니까 맛 좀 보여준다고 사장님께서 간단히 회를 뜨셨습니다. 요 녀석들은 양식인데 자연산보다는 독이 덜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조금 먹어봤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주문진에서 1kg급 참복을 먹어봤거든요. 거기는 왜 종이짝처럼 얇게 썰어주잖아요. 우리 사장님께서는 두툼하게 썰어주셨는데 요 잘 자란 녀석들이 식감이 엄청나더라고요. 탱글탱글하면서 달달했습니다. 진심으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올해 먹은 회 중에서 제일 맛있었습니다. 탱글탱글한 게 달달합니다. 진심 끝판왕. 금요일날 또 갈 건데요. 금요일날 있으면 무조건 flex 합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단새우 어떻게 해요 이거? 13,000원. 대게가 싸다고 소문이 났대. 얼마예요? 15,000원. 멍게 어떻게 해요 사장님?
예, 3만 원이요.
사장님, 다리 하나에 얼마예요? 농어죠, 농어.
예.
농어는 어떻게 해요 사장님?
용어만 몰라요.
참돔은요?
참돔은 6,000원.
6,000원? 키로에 6,000원. 엄청 싸네.
참치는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머니. 달고기 이거 얼마예요?
예, 살고기. 아, 18,000원이에요.
18,000원.
예. 아구가 10,000원.
가구가 10,000원.
예.
4마리 10,000원.
예, 네 마리 10,000원이에요.
청어 10,000원.
예, 청어 10,000원. 이민수 16,000원.
이면수 16,000원. 오, 되게 잘다.
예. 그것이 저 생물이라 이제 콩물 돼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관자는 한 줄에 어떻게 해요?
아, 간장 오늘 엄청 싸. 5,000원.
5,000원.
아, 요건 굵은 거.
굵은 거.
예. 요새 지금 전어 철이거든.
떡전어구나, 떡전어.
떡전어. 요건 그렇게 싸우나.
오, 엄청 크다.
16,000원.
16,000원.
아, 박스. 요건 병어 일거리.
얼마예요?
요런 건 12,000원. 한 마리 값밖에 안 되니까.
12,000원.
주로 이제 요건 스키다시용으로 많이 나가고, 이제 요거는 조금 크다고 또 25,000원.
아, 25,000원.
아, 요거는 이제 가서 썰기만 하면 됐다. 오늘 가서 몇 마리 갖다 썰어서 먹으면 엄청이 맛있어.
참치는 어머니? 참치는 얼마예요, 엄마?
5마리 10,000원.
5마리 10,000원이요?
아, 10마리 18,000원.
이게 10마리 들어있죠, 지금?
예, 10마리.
18,000원, 5마리 10,000원. 47,000원.
전부.
얘는 얼마예요?
이거 3호.
3호.
네, 가자미 15,000원.
강원도 가자.
자, 이면수 20,000원, 28,000원.
사이즈 차이 많이 나네.
예.
연어, 야,
네, 10,000원이요, 한 상자에.
연어 이거 맛있어요?
버터구이 하면 맛있다고 하네요.
<laughs> 너무 달다.
이것만 찾는 사람이 있어요. 요 횟감 가자미 날씨가 추우니까 말라요. 요거는 10,000원.
10,000원.
진짜 강원도 오리지널 이거 참 저기 뭐야. 횟감 병어. 이게 진짜 횟감이라. 요게 15,000원. 요게 아구가 한 마리에 15,000원, 20,000원. 사이즈가 좀 다르죠?
20,000원.
25,000원짜리 있고.
25,000원. 오늘 가격 좋네.
선도. 배에서 얼린 거, 제주산.
선도, 제주산.
민어.
이건 잘 나왔어요.
바지락은 오늘 얼마일까요?
바지락 요즘 비싸요, 사장님.
얼마?
여기 32,000원, 1kg.
많이 올랐구나.
예.
씨알이가 많이 차이 나네.
이거 큰 거, 예. 요거는 초당 11,000원.
11,000원.
얘는 6,000원.
예, 차이가 많이 나네.
네, 많이 났어요.
굴은 어떻게 할까요, 사장님?
굴은 오늘 19,000원입니다, 사장님. 굴소라가 오늘 많이 싸고요, 이게. 이게 7,000원대. 7만.
아, 키로 7,000원.
예,
7만원.
굴은 아직 비싸요, 사장님. 여기 20만원.
20만원.
비싸.
엄청 비싸.
광어대상은 6만원이요.
2kg죠?
예, 예. 꼬막은 알려드릴게요. 이게 제일 큰 게, 이게 9만원짜리고요.
9만원.
예, 이게 9만원.
싸게 올랐네.
예, 그 다음에 요게 8만원. 요게 75,000원. 얘가 6만원. 사이즈. 뭉치는 키로에 10,000원, 15,000원.
국산이에요, 이거?
예, 예.
10,000원.
제가 저런 피꼬막 있더라고요, 요즘. 저게 22,000원이에요.
한 망에 22,000원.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우니가 미국산 우니입니다. 요거 한 팩에 18,000원씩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노량진 수산시장을 무사히 다녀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80,000원.